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법률사무소 국토의 김조영 대표 변호사입니다. 조합에서 임원투표할 때 후보자가 여러 명이 나오죠. 예를 들면 조합장 1인을 뽑는데 여러 명이 나올 수도 있고, 이사를 5명을 뽑는데 8명, 10명이 입후보할 수도 있습니다. 이럴 때에 임원투표 시에 후보자 중에 조합원들이 한 명만 투표, 그러니까 한 명만 찍어야 되는지 아니면 여러 명을 투표해가지고 5표로 해야 되는 게 맞는지에 관한 내용입니다. 먼저 사안을 조금 자세히 보겠습니다. 조합에서 조합장, 이사, 감사 등 임원들에 대한 투표를 실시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조합장 1인을 선출해야 되는데 입후보자가 3명이 나왔고, 이사가 5명 선출에 입후보 8명, 감사 2명 선출에 입후보 4명이 하였습니다. 이때 조합장은 1인을 뽑아야 되니까 입후보자 중에 1명만 찍으면 되는데 이사 감사는 여러 명을 선출해야 돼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각 후보자 중에 한 사람만 찍어서 그중 다수 득표자 순으로 이사 5명, 감사는 2명을 선출해야 되느냐? 아니다. 그렇게 하면 표를 너무 적게 받는 사람도 생긴다. 그러니까 이사의 경우에 총 후보자 중 5명을 찍도록 하여 다수 득표자 5명을 선출하고, 감사도 2명을 찍도록 해가지고 그 찍힌 사람 중에 다수 득표자 2명을 선출하면 되는 것인가? 이 둘 중에 어느 것이냐에 관한 겁니다. 아마 조합장님 대부분 다 아실 겁니다. 그러나 혹시 애매한데? 라는 수가 있으니까 확실히 정답을 내리겠습니다. 자, 법령 해설집, 그러니까 법령집을 찾아보면 없어요. 조합정관에 가서 사도 거의 없어요. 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간혹 있는 경우도 있어요. 이럴 경우에 거기에 따라 하면 되겠죠. 그래서 결론을 보면 정관의 규정이 있는 경우에는 그 규정대로 찍는 사람 숫자를 정하면 됩니다. 그런데 정관의 규정이 없으면 선출할 숫자에 해당되는 만큼을 찍도록 하여 다수 득표자를 선출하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예를 들면 이사는 후보자 8명 중에 5명을 찍도록 하고, 감사는 후보자 중 4명 중에 2명까지 찍어가지고 다수 득표를 선출하면 되죠. 예, 그렇게 하면 됩니다. 그런데 다만 정관의 총회 참석자의 과반수 찬성을 얻은 자만 임원으로 선출되도록 규정되어 있는 정관들이 있어요. 옛날에 이게 원래 2003년 도시 및 주거환경 정비법 만들 때 처음에 조합 임원은 총 참석자 과반수 찬성을 얻어야만 되도록 규정되어 있다가 이게 현실하고 너무 안 맞으니까 삭제해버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표준정관의 그 내용이 그대로 있다 보니까 조합에서 그대로 가지고 있는 데가 있어요. 반드시 이 조항은 삭제하시고, 만약에 과반수 찬성을 얻은 자만 임원으로 선출되도록 규정되어 있으면 반드시 선출될 임원 숫자만큼 찍도록 해야만 과반수 찬성자가 나옵니다.
5명 선출인데 입후보 8명, 1명만 찍도록 하면 많이 알려진 사람은 다득표 뭐 70% 받고 나머지는 20명, 10명, 5명 숫자로 내려갈 수도 있어요. 그렇게 하시면 안 되니까 꼭 입후보 한 사람 중에 선출될 임원 숫자만큼 찍어서 깔끔하게 해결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유튜브로 이 강의를 보시는 분들은 옆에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 재생 목록으로 들어갑니다. 그래서 강좌 종류별로 순서대로 1강부터 쭉 들으실 수 있으니까 많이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